창조라는 동생하고 같이 오늘 가슴 운동.
Look, every day I'm alive, I'ma go hard. Every time I step foot on the ground, I go hard.
Yo.
Whether y'all here or not around, I'ma go hard.
I put my lifetime on this. 내가 누구였는지 I need a witness. 계속 버티고 버티다 body got illness. Yeah, I'll pay for my faults. Everybody got their strength and weakness. 내 장점을 단점을 먹었어. 잘 나갈 때 모두를 씹어먹었어.
창조라는 동생하고 같이 오늘 가슴 운동. 제가 요즘 그 keto 다이어트를 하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도 안 먹고 오늘은 제가 힘을 이제 쫓아가야 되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하얀 빵, 그 흰색 식빵, 이것도 거의 설탕이죠. 흰색 식빵에다가 이렇게 블루베리 잼을 넣었어요. 블루베리 잼을 넣어서 어느 정도의 설탕도. 여러분 오늘도 아주 예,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고 동생을 좀 잘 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쉽진 않은데 그래도 이거 먹고 힘내고 스타벅스 안에다가 아이스 많이 넣고 이제 게토레이 먹고 이제 지금 출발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저와 함께 가시죠. Peace! 그 운동 전에는 이 simple carb, 그러니까 dextrose라 그러죠. 꼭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Gummy bear는 완전 그냥 설탕이라 보시면 돼요.
좀 에너지를 좀 쓰고 싶든지 아니면은 에너지가 좀 필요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pumping 운동할 때 좀 pumping 도움을 좀 받기 위해서는 몸이 빨리 소화되는 그런 simple carb가 필요해요. 완전 맛있어. 아무튼 이제 먹고 싶습니다.
Yeah, man. Beautiful day today. Yeah. 캘리포니아 gym 도장 깨기에 지금 나서고 있어요. 조초 우리가 같이 자주 운동하는 형아가 한 명 있어요. 그 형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CJ.
여러분 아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CJ 킴입니다.
네, CJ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제가 웬만한 사람 잘 안 부러워해요. 예, 진짜로. 근데 좀 타고난 사람도 있어요. 일명 조금 좀 재수없어? 왜냐면 몸이 너무 좋아. 그냥 타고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깨가 넓고 허리가 좁아. 우직한 성격의 상남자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한 명 소개시켜드릴 우리 동생은 네,
반갑습니다. 그 레이방 피트니스에서 촬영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민재, 우리 MJ, 네, 우리 데니 조 그 피트니스에서 같이 운동할 때 만났는데 되게 성실하고 좋은 친구예요. 그리고 또 데니하고 운동을 좀 influence를 받아가지고 지금 일주일간 keto 다이어트를 했는데 4파운드 빠졌습니다. 예, 만약 진짜 이렇게 좀 빨리 어떤 결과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keto 다이어트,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 몸을 조금씩 이렇게 try를 해보면서 어떤 스타일이 가장 여러분한테 좋은지 한번 이렇게 try 해보면서 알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light day죠?
네, 라이트핸드 형이 무겁게 가실 것 같은데
예. 예. 제가 <laughs> 아니 제가 일부러 <laughs> 제가 어저께 삼겹살 살벌하게 먹었습니다.
어저께 제가 삼겹살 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
어제. 아니 근데 솔직히 제가 원래는 carb를 지금 안 먹는데 제가 창조랑 운동한다는 필요해요. 어제 저녁부터 carb를 조금 먹었어요. 그리고 오늘도 아침에도 carb를 먹고, 왜냐면 carb 안 먹으면 못 쫓아가. 이제 너무 힘들어요. 근데 뭐 오늘은 따라가는 데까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자, lift up. 3, 1, 2, 3.
What?
자, 당장 빼라 하나. <laughs> 화이팅. 우리 손 모으고.
Let's go.
예, 안 하던지. 야, 밑으로 내리면서.
밑으로.
자, 유승준 화이팅 할까? 네.
오케이.
그래. 유승준 화이팅 해도. 자, 하나, 둘, 셋. 유승준 화이팅! 아, 저 이거 왜 한 거야? 야, 너 왜 왔어?
저 일찍 왔죠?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왜? 기다리고 있었어.
아, 반갑습니다.
나 요즘 너의 반말 안 들으면 저기 잠이 잘 안 와.
아, 그니까 요.
어. <laughs>
맞췄잖아요.
또 맞췄어.
오, 커플티.
이거 아니 오늘 진짜 맞추려고 그런 거 아닌데.
브로맨스. 브로맨스. 오늘 무슨 운동이에요?
오늘 가슴 Light day.
오늘 가슴.
오늘 light day.
Right day.
오늘 light.
뭐 right day라고 해봤자 창조 형이 또 엄청 밀걸요. 덤벨 또 100개
Bicep이죠. 보신다고.
어? 이완할 때 이거 할 때 팔이 아파?
Bicep이
형은 이두가 많이 아프대요. 그래서 이 형은 그래서 팔하고 가슴하고 잘 많이 아프죠.
진짜로?
이두로 버티니까 내릴 때.
내릴 때 이두로 버텨?
그렇죠.
그때 이두에 pressure가 오는 거야?
저는 근데 가슴만 제대로 운동해서 이두에 작업작은 건 모르겠네요.
나도 좀 그렇긴 해.
<laughs>
아니, 오늘,
팔이 없다는 거야,
형이 창조 형이 운동을 못하네.
아니야, 오늘 약간, 아니야.
아니 가슴을 이두로 해, 형은.
너 형이랑 같이 해야겠다. 안 되겠다.
저는 귀염으로 밀고 나가면 되고요.
<laughs> 얘는 귀요미.
귀염으로.
얘는 귀요미.
귀염.
우리는 우리 잘생긴 창조.
나도 scooped.
이게 dry scooped가 무슨 뜻이냐면 우리 pre-workout drink 이런 거 pumping제 같은 거 먹을 때 우리 뭐 이렇게 물에 섞고 이런 짓 안 해요.
받아 먹는 거. 아, 이제 털어놨습니다.
남자는 그냥 입에다 그냥 털어 넣는 거야. 그냥 막 입에 그냥 파우더.
뭐? 진정한.
네. 어우, 이거 뭐 형은 모자가 살발해.
오, 모자가 살아있네요.
어우, 어쩜 좋아.
살발해요.
좋아, 좋아, 좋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요거는 크리스 형 거.
이거 다 주는 거야?
이게 크리스.
이거 크리스, 어우, 너 이거 입으면 운동해야 된다.
형 몸 키우시면 제가 이 사이즈 드릴 수 있어요.
크리스 진짜.
<laughs>
아니, <laughs> 그런 짓 하지 말고. <laughs> 아, 진짜 너 이제 다음에 시킬 거야, 진짜로. 카메라 형이 뺏어가지고 너.
요거는 이제 커팅제.
식스 다 들어. 이건 pumping제라고 해요.
Yo, what's up, bro? How you doing, man? Good, good.
Did you take it? 그날도 조랑 하면서 진짜 진짜 힘들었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 나와. 요즘 제가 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 씨는 언제부터 운동하실 거예요? 저랑 약속했어요, 하기로. 했다. 도장 찍고 복사. 오케이. It's on now.
웜업 하다가 힘 다 빠지겠다.
플래시.
아, 이거 까치를 해야 돼요.
까치는 하고 12개.
1, 2, 3, 4, 5, 6, 7, 8, 9, 10, 1, 2,
100까지는 칠 수는 있겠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힘이 이제 다 빠지겠지.
8, 9, 10.
여러분, 저 농땡이 치고 있어요. 운동 안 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 힘 났어. 대박. 신문한 건 처음이야?
저 형 덕분에 신문도 나오고.
야, 미안해, 형 때문에 욕 먹어가지고.
아니, 이거 안 먹어요.
조초한테 너 왜 얼굴 커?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것도 요즘 달게 받고 있어요. 얼굴 큰 건 팩트니까.
아니, 우리
<laughs> 아니, 팩트여서 할 말이 없어.
어저께 그런 얘기 했어요, 진짜로. 너 괜찮니?
전 괜찮아요. 얼굴 욕 이런 거 달게 받죠. 얼굴 크다.
아니, 왜냐면 아니 원래 잘생겨서, 예, 원래 잘생기고 이뻐서 그런 건 상관 안 해.
팩트니까. 아유,
두 개 더. Come on. One more, come on.
오늘 탄수화물 잘 받는 것 같은데요?
그러게. 야, 반말하니까 힘이 확 나.
힘들죠? 아까 두 개 더!
근데 진짜로 좀 저하고 전신 연령이 좀 비슷해.
제가 높은 거예요?
아, 내가 좀 철이 안 드는 거야.
아, 그래요? 네, 적어도 한 3, 4일은 만나는 거예요.
너랑 나랑 자꾸 뭐가 통해, 이거.
오늘 또 뭔가 또 맞췄어.
이상해. 뭐가 자꾸 뭔가 통하고 있어.
뭔가 잘 맞는데?
뭔가 잘 맞아. 오늘 따라하기 진짜 힘드네. 무게를 잘 안 치고 솔직히 이 keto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게 하는 게 쉽진 않아요. 제가 간만에 그 탄수화물을 이게 채웠다 해도 이게 몸에 이제 흡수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무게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근데 또 동생들이랑 할 때는 또 무게를 또 쳐줘야, 줘봐요.
So that you could get that photo.
저 왼쪽에 흑형 있잖아요, 흑형. 와, 저 몸 봐, 저. 솔직히 타고나야 돼요. 타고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창조배. 우리 창조.
그러니까 저보고 타고났다 하면 안 되고요. 저 사람이 진짜 타고난 거예요.
아니, 얘도 타고난 거야.
Yeah.
Oh my God. How much you weigh right now?
202 in the morning.
Right. Crazy.
Pro level.
Ooh. Look at that.
He has a good back. Look at that.
Wow.
오, 오. Alright, bro. <laughs> 쟤는 뭐야? 막 이러면 <laughs> 이런 분위기 아니었지? 다행이다. 씨.
별 차이 안 났어.
별 차이 안 나서 다행이야. 아. 참고로 저 사람 프로랍니다. 프로. 아, 네 개가? 아, 씨. 아니 뭐 light 있어. 뭐요? 너는 가슴에 들어가는 게 나는 지금 어깨하고 삼두만.
Let's go.
Let's go. 자, lift up. 3, 1, 2, 3.
What?
자, 당장 빼라 하나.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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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안 봤지? 잠깐만. 8 reps, 오케이. 숨 좀 쉬고.
You already got it.
오케이. Got this, come on.
먹방.
하나 더 뺐어요.
난 운동하면 먹기. <laughs>
오늘 너무 무겁게 진짜 솔직히.
오늘요?
응.
창조형 가볍게 안 해요. 이게 가볍게 한다는
이게 가벼운 날이에요 지금 창조. 아. 우와.
Steady hold rep.
오케이.
해보셨죠?
어.
한쪽에 5개.
Cable fly 하러 가세요.
오.
오.
Cable fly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네.
보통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가슴 운동할 때 처음에 넣기도 해요. 그래서 pre-exhaust라고 다른 미는 운동 전에 케이블로 가슴을 먼저 다 죽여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운동할 때도 있는데, 오늘 창조랑 할 때는 앞에다 좀 무거운 이 compound 운동을 했기 때문에, free weight 운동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저 케이블로 마무리를 하는데, 이 케이블은 이게 위에서 앵글을 약간 위에서 이렇게 가져가기 때문에 윗가슴, 이 윗가슴하고 이 가운데 중심을 여기다 이제 걸어놓고 이렇게 이 윗가슴을 잡는 운동. 저기 한번 보시면은 딱 여기에요. 오우. There, 오우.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나오면 incline이고 몸을 이렇게 뒤로 누우면은 진짜 아래까지 매길 수 있어요.
어허.
좋으세요. 오, good.
와우.
Good. 조금 더 천천히 이완을 좀 더.
찢어가지고 가슴 모르겠는데. 이게 맞는 거. workout도 자기한테 맞는 거. 누구 방법이 맞는 게 없어요. 그래서 누구께 맞다, 누구께 틀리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가장 가장 현명한 거는 해보는 거예요, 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맞는 거. 어떤 사람은 좋은 체형을 식물만 먹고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keto 다이어트만 해가지고 몸을 멋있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high protein 다이어트, 어떤 사람은 carb를 많이 먹고도 할 수 있고 적게 먹고도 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거든지 자기 자신한테 맞는 걸 찾아내서, 그래서 저는 workout을 자기 몸을 알아가고 찾아가는 여행, journey라고 생각을 해요.
스테로이드 사용하신다는 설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다리겠습니다.